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또 지하철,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검바위역 지금 안에 또 와 있는데요. <laughs> 바로 여기 앞에, 에, 제가 그때 왔었지만, 에, 좀 매도인 한 분께서 긴급한 매물 몇 개를, 에, 파격 할인해서, 어, 나온 매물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급매물로, 어, 저희가 좀 다시 또 방송하러 왔습니다. 일전에 왔었죠. 여기 검바위역. 여기 지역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에, 좀 게스트하우스 하기에, 하기에 너무 좋은 위치고요. 어, 공항 관계자 인천공항이 바로 옆에 있고, 뭐 공항 철도공사 옆에 있고, 그래서, 어, 임대가 항상, 어, 대기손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검바위역이 바로 검암역 옆이죠. 검바위역이 검바위역입니다. 인천 이 호선 검바위역입니다. 금바위. 자, 여기가 바로 검바위역. 에, 자, 입구죠. 어, 들어가는, 에, 개찰구입니다. 개찰구. 개찰구입니다. 자, 삼 번 출구로 나가보겠습니다. 지하철역에서 삼 번 출구로 나가보겠습니다. 바로 출구 앞에 있어요. 출구 앞에. 집이. 출구 앞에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출구 앞에 있다는 게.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게스트하우스로 이용이 너무 좋습니다. 이건 또 총 금액도 싸요. 전체 금액이 일억인데 월세가 지금, 에, 이천사백에 보증금 칠천육백에 월세가 십오만 원 나옵니다. 그래서 본인도 이천사백 인수하는 겁니다. 이천사백 인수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방이 두 칸에, 에, 거실 있고, 에, 뭐 그야말로 뭐 최저가에 나왔습니다. 신축입니다. 신축. 준신축입니다. 사 층 중에 이 층입니다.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나오자마자 검바위역 바로 제가 출구 앞으로 나왔습니다.
금바역입니다. 금바역. 지하철 금바역입니다. 바위가 암이잖아요. 그래서 금암이죠. 금암. 예, 금암입니다. 인천 지하철 금바역입니다. 바로 출입구에서 나와서 여기 빌라 주택이 있네요. 그 옆에 건물이에요. 그 옆에 건물. 직선거리로 한 사십 미터입니다. 자, 출구에서, 출구에서 이렇게 가보면 편의점 있고, 출구에 편의점 있어요. 편의점 있고, 컴포즈 커피숍이 있다고 써졌네요. 그 다음에 뭐 장아집다고 써졌는데, 바로 여기가 이제 바로 역 나오자마자 여기인데, 여기, 여기까지 사실 여기죠. 여기까지 여기인데, 지하철 출구가 저기고요. 지하철 출구가 저기고, 어, 출구 나오자마자 이제 유일한 편의점, 유일한 편의점이고, 카페 있고 그런 곳인데요. 이 건물이 아니고 그 옆 건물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옆에도 드물게 봅니다. 그리고 게스트하우스로 많이 하신다고 그래요, 여기는요. 도로가 십 미터 도로죠? 십 미터 도로입니다. 십 미터 도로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넓은 도로. 십 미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자, 저희 건물로 가봅니다. 자, 보증금이 칠천육백이고요. 에, 총구백 일억에 지금 아주 그냥 헐값에 파는 거예요. 내 던지는 거예요. 여기가 일억 삼천, 사천 이렇게 그러는 곳입니다. 새 집이에요, 새 집. 자, 이 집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쭉 보시면 저기입니다, 저기. 자, 편의점 보이시고, 편의점 뒤로 지하철역, 어, 금바역 출구가 보이시죠? 금바역. 자, 바로 이 건물입니다. 사 층 중에 저희가 이 층이에요. 사 층 중에 이 층. 주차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습니다. 주차가. 여기는요, 차 없는 사람들이 세를 사요. 차 없는 사람들이. 직장인들이 다, 에, 다 직장인들 가지고 차 없이 필요 없는 사람들이 세를 사가지고 차가 항상 이렇게 널널하게 남습니다. 야, 지금 여기 한 일억 삼천 정도 거래가 됐던 건데, 에, 지금 총구백 일억에서 전세 월세가 보증금 칠천육백에 월세 십오만 원입니다. 그래서 일억에 산다고 하면 이제 본인 자금 이천사백 있어야 되잖아요. 이천사백 주면은 연수익이 이백, 백팔십만 원이에요. 한 달에 십오만 원씩 나와요. 한 달에 십오만 원씩. 백팔십만 원 나옵니다. 자, 이 층 올라가겠습니다. 이 층으로. 이 층 올라갑니다. 자, 이 층 올라왔습니다. 제가 문 열어놨어요. 그야말로 뭐 게스트하우스 하기 너무 좋은 자리네요. 자, 이 층 현관입니다. 현관. 현관이고 신축이에요. 신발장 옆으로 있고요. 신발장이 옆으로 있습니다. 신발장 있고. 자, 중문, 중문이죠, 중문. 네, 중, 중문을 지나서. 자, 중문 제가 닫았습니다. 중문 닫았어요. 와, 방이요. 깨끗하게 꾸며졌어요. 저 원룸 아닙니다. 투룸 빌라예요. 투룸 빌라. 공시가격이 일억 이하이기 때문에 집이 많아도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거실 겸 주방이에요. 거실 겸 주방으로 좀 거실은 작습니다. 네, 거실 겸 주방. 거실 겸 주방. 그냥 원룸 가격에 파는 거예요. 거실 겸 주방입니다. 거실 겸 주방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으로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하나 있죠. 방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공항 관련 직원이 임차를 하고 살고 계세요. 보증금 칠천육백에 월 십오만 원입니다. 자, 옆으로 네, 세탁실이 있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옆으로 세탁실, 다용도가 있습니다. 자, 혼자 살기 너무나 좋네요. 혼자 살기 너무나 좋습니다. 자, 이게 문을 한번 닫아볼까요? 이렇게 문을 닫을 수가 있죠. 다시 열 수가 있죠. 열어보겠습니다. 혼자 살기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혼자 살기 좋은 곳입니다. 자, 이렇게 큰, 예, 문 닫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거실 있고, 그러니까 거실을 크게 쓸 수도 있어요. 이 방을, 에, 거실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거실로 활용할 수 있는 방을 거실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십오 평형이에요. 전용이 구 점 오 평, 십오 평형입니다. 십오 평형. 십오 평형입니다. 화장실 넓어요. 화장실 넓습니다. 자, 문이 이렇게 있고, 화장실 있습니다. 화장실. 화장실 볼까요? 네, 양변기 있고, 세면대 있고, 야, 샤워실이 유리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실이 유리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실이 유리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샤워실이 유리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아예 문을 유리로 닫을 수가 있네요. 유리문을 아예, 아유, 잘 됐네, 이거. 유리로, 유리를, 유리문을 닫을 수가 있어요. 유리문을 닫을 수가 있어요. 유리문을 닫을 수가 있어요. 유리문을 닫을 수가 있어요. 유리문을 닫을 수가 있습니다. 자, 밀어보겠습니다. 유리문 밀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유리문 닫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큰 방, 안방은 굉장히 큽니다. 에, 안방만큼은 굉장히 커요. 에, 안방만큼은. 안방이 거실입니다. 안방이 거실. 안방이 거실이에요. 안방이 거실. 야, 네, 침대를 놔두고, 침대를 놔두고, 옆으로 큰 공간이 남고요. 큰 공간이 남고. 자, 좌측으로 장롱이 있습니다. 장롱. 장롱이 있습니다. 천정도 깨끗합니다. 신축이에요, 신축. 사 층 중에 이 층입니다. 사 층 중에 이 층. 엘리베이터 필요 없어요. 사 층 중에 이 층이기 때문에. 불을 한번 켜볼까요? 불 켜봤습니다. 와, 그러니까 굉장히 분위기 좋아집니다. 켜봤습니다. 자, 큰 방이, 예, 안방이, 예, 거실보다 더 크고, 거실하고 조금 합친 것만큼 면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거실, 아, 그보다 좀 작네요. 에, 뭐 거실이 그렇게 작지만 뭐 완전히 뭐 작다 이런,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에, 거실도 쓸만합니다, 이거. 에, 혼자 살기는 너무 최적이죠. 혼자 살아요, 여자분이. 에, 공항 근무자였어요. 공항 근무자가 여기 살고 계세요. 자, 문 닫겠습니다. 문 닫았습니다. 어, 혼자 살기 너무나 좋네요. 그냥 뭐 전원주택이네, 전원주택. 뒤쪽으로 나무도 있어가지고, 저 베란다에서, 에, 나무도 있습니다. 전원주택. 이야, 마음이 평화롭습니다. 여기 있으니까. 이야, 이게 그 빨래 나는 거죠. 거치대죠. 야, 에어컨 옵션으로 있고요. 에어컨 옵션으로 있습니다. 혼자 살기는 너무나 편안하고 편안합니다. 직장인들이 혼자 사시는 분 많잖아요. 뭐 이런 걸 총금액 일억이면, 예, 보통 일억 삼천, 사천 이렇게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에, 옛날 같으면 전세가 일억 이천이에요. 이게 전세가 일억 이천인데, 에, 지금 반전세로 보증금 칠천육백에 월세 십오만 원을 받고 있어요. 반전세로. 그래서 일억에 파는데, 에, 보증금 칠천육백을 공제하면은, 에, 총금액 일억에 파는데, 에, 본인 돈 이천사백만 원에 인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천삼백 인수하고 월세가 십오만 원 나온다 했잖아요. 십오만 원 곱하기 십일을 하니까 백팔십만 원이에요. 이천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 년에 백팔십만 원 받으니까 수익률이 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칠 점 사 퍼센트. 이야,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저 왠지 여기 지금, 에, 뭐 있을 건 다 있고, 이게 천장이 예뻐서 그런지, 에, 뭐 카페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천장이 굉장히 좀 예쁘게 나왔어요, 여기는. 천장이. 예, 카페 같은 느낌이에요. 여자분이 이렇게 사셔서 그런지 몰라도, 어, 이거, 이거 안 봐요. 세입자 안 봐야 될 텐데. 빨리 나가겠습니다. 빨리 나가겠습니다. 네. 신발장이죠. 신발장. 아우, 벽도 그냥 예쁘게, 예, 색감이 좋습니다. 예쁘게. 예쁘게 꾸며놨습니다. 벽을. 이야, 저 자꾸 이런 매물을 찍고 싶네요. 어, 찍으면서 좀 기분이 좋았어요. 이거는 찍으면서도. 이 층입니다. 이 층. 네, 마음이 좀 편안해졌어요. 찍으면서도. 자, 그러면, 자, 그러니까 사 층 중에 이 층이니까 뭐 이게 엘리베이터 필요 없는데, 에, 지하철 출구가 바로 앞에 있다는 게 너무나, 에, 참 드문 경우죠. 자, 여기서 지하철 출구가 지금 바로 저 앞이에요. 저 앞에. 저 지, 편의점 옆이에요. 저. 지하철 도보로 삼십 초 거리예요. 도보로 삼십 초 거리. 아, 이런 것도 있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런 것도 나옵니다. 그야말로 게스트하우스 하기에 너무 좋은 자리고요. 아, 그냥 혼자, <laughs> 뭐, 집이 여러 채 있어도 이거 하나 사는 건 문제 없습니다. 어, 이천사백만 원 투자해서 사세요, 그냥. 에, 저분 나가셔도 월세는 육십만 원 바로 들어옵니다. 어, 월세 육십만 원 바로 들어와요. 어, 천오백육십만 원 바로 들어오는 곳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에, 인천에서 좀 특수한 지역이에요. 에, 인천공항이 차로 두, 저 지하철 두 정거장, 김포공항도 차로 두 정거장, 여기 주변에 뭐 검단산업단지 뿐만 아니라, 어, 철도공사, 뭐 공항철도공사 다 있어요. 그래서 직장인들이 다 직장인들이에요. 여기 저 학생들도 없어요. 여기는 다 직장인들이에요. 그래서 다 세입자들이 또 외국 여행 자주 하신 분들, 외국에 해외에 자주 여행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너무 좋은 위치죠. 업무적으로 또 다 가야 되잖아요. 업무적으로 뭐 국내보다 해외에 자주 왔다 갔다 하는 사람 있잖아요. 예, 그런 분들한테 너무 좋은 자리인 거예요, 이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위치는 뭐 금바위역 바로 앞이니까 말할 것도 없고요. 금바위역 바로 앞입니다. 바로 앞이고 더 이상 설명할 것이 없고요. 에, 그냥 긴급 처분 매물입니다. 긴급 처분. 단돈 이천사백 인수하는데 에, 경매가가 싸게 나왔고요. 빌라가 안 싸죠. 아, 이것도 빌라긴 빌라인데 일반 빌라가 싸게 나왔다는 거예요. 제 말은. 일반 빌라가 싸게 나왔다는 거예요. 에, 일 년 월세가 이제 백팔십만 원입니다. 십팔만 원에 백팔십만 원입니다. 수익률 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아, 칠 점 사, 칠 퍼센트입니다. 수익률 칠 퍼센트, 칠 퍼센트입니다. 에, 최저가 급매물입니다. 최저가 급매물. 급매물입니다. 에, 지하철 금바위역 삼십 초, 삼십 초 거리입니다. 삼십 초 거리. 그야말로 뭐 게스트하우스로 운영해도 너무나 좋은 자리 같아요. 게스트하우스로. 외국 여행이나 뭐 이렇게 출장 다니신 분들한테는 사놓으시고, 에, 본인의 숙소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숙소로. 김포공항, 인천공항이 지하철 두 정거장입니다. 지하철 두 정거장. 예. 인천은 국제공항이죠. 영종도 국제공항. 그 다음에 김포공항은 이제 국내선 전문이죠. 각 십 분 거리입니다. 십 분 거리. 면적이 십오 평형, 전용 구 점 이 평. 대지가 커요. 이거 칠 점 사 평입니다. 대지 여기 천오백만 원씩 가는데 평당 천오백만 원 여기는 비싸요. 이 동네는. 임대가 이천사백에 십오만 원. 아, 이천사백만 원 투자하면 월 십오만 원 받아요. 이천사백만 원 월 십오만 원 받습니다. 연수익이 백팔십만 원입니다. 칠 퍼센트가 넘죠. 임대는 이 년 후까지 지금 계약이 됐어요. 이 년 후까지. 또 재연장한답니다. 연장. 예, 연장이 되어 있습니다. 저 나갈 생각도 없어요, 지금. 매매 금액이 주변 일억 삼천 전후이고요. 에, 총 일억에 팝니다. 일억에. 총 일억에 팔아요. 총 일억에 팝니다. 임대가 칠천육백에 십오만 원이니까 연 백팔십만 원이죠. 이천사백만 원에 연 수익이 백팔십만 원이니까 칠 퍼센트가 넘습니다. 뭐, 이런 매물이 드물죠. 이런 매물이 드뭅니다. 일단은 소액이고요. 지하철 출구 바로 앞이라는 게 가장, 예, 느낌이 좋습니다. 지하철 출구 바로 앞이라는 게.
음, 저도 아까 촬영해서 안에 들어가 있었지만, 예, 마음이 좀 편안했고요. 거기 내부가 잘 꾸며서 카페처럼, 예, 편안하게 꾸며졌어요. 편안하게. 저기가 바로 지하철 금바위역입니다. 금바위역. 금바위역입니다. 여기는 상가도 별로 없어요. 금바역에 이만큼 조그마한 상가가 있을 뿐이에요. 조그마한 상가가 있습니다. 여기에 뭐 편의점 하나 있고 그렇습니다. 음, 여기 뭐 여의도까지 차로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음, 자, 서울역까지 지하철로 한 삼십 분, 인천공항 지하철로 십 분, 이렇게 가까운 교통의 요지입니다. 이거. 교통의 요지입니다. 자, 공항철도 타면 또 그 마포 상암동, 상암 디엠씨, 디지털 미디어시티, 거기 금방 갑니다. 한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지하철로. 공항철도로 갑니다. 공항철도. 그 다음에 마포 공덕역, 공덕역 또 금방 갑니다. 차로 한 이십오 분 정도. 마포 공덕역. 그냥 서울권이에요, 여기는. 인천 속에 또 다른 인천이에요, 여기는. 인천 속에 다른 인천. 자, 그럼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가 내일 여기 일 층에 와 있겠습니다. 그 건물 일 층에, 저 건물 일 층에 와 있을 거고요. 에, 저희 만나시고 내부를 다시 한번 보시고, 어, 이천사백만 원 인수한다고 하니까요. 어, 한번 주인도 오실 거예요. 어, 계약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에, 그럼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급매물과 반값매매 유튜브입니다. 에, 저희는, 에, 엔피엘 은행 부실채권, 경매직전 매물, 어, 또 저희 홈페이지 운영하죠. 급매물과 반값매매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카페입니다. 회원이 팔십삼만 명입니다. 제가 카페 직이에요. 제가 카페 운영자입니다. 거기 가입하세요. 저희가 매물을 거기 올려놓습니다. 일반인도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직거래를 합니다. 직거래 하셔서 돈 많이 받았다고 하십니다. 지하철 너무 가까우니까요. 뭐 여기 지하철역 이렇게 가까울 수가 있습니까? 음, 뭐 그냥 뭐 지하철역이 바로 앞에 있어요. 금바위역. 드문 경우죠. 음. 건물이 저기 있네요. 두 번째 건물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건물인가? 음, 두 번째. 야.
자, 저희 홈페이지도 꼭 방문해 보시고요. 홈페이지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 영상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에, 내용이 써져 있고요. 거기 급매물과 반값매매 전국 일 위 급매물 사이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에, 거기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올리고 직거래 사이트니까요. 부동산 직거래 사이트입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어, 도움 많이 받으실 거예요. 저도 도움 받으니까요. 어, 방송 마치겠습니다. 그럼 내일 저기서 만나기로 하고요. 에, 오전에 만나기로 하고, 제가 시간 찍어드리겠습니다. 시간 한 십 분 전에 오십시오. 저희도 오겠습니다. 주인도 올 겁니다. 에, 방송에서 마치고, 에, 문자로 주소 문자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주소 문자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여기 출구 앞이니까 여기서, 여기서도 보이니까, 자, 여기서도 보여요. 여기서도, 여기서도 저기가 보여요. 그러니까 에, 내일 오시기 바랍니다. 주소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시간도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